하나님은 언약의 사자를 보내주세요.
내가 내 사자를 보내서 길을 준비할 것이다. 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득한 이스라엘의
언약의 사자 예수님을 보내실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실 구원자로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오심을 감사해요. 놀면서 배우는 워크북 이십이 과 시간이에요. 오늘 준비물은 이십이 과 워크북과 풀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사자인 예수님을 보내셔서 사랑으로 다스리세요. 띵동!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팝업카드를 만들어봐요. 띵동! 이게 무슨 소리지요? 친구들, 선물 좋아하나요? 선물은 생각만 해도 설레고 좋아요. 오늘 선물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주셨대요. 어? 그런데 이름이 없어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보내셨는지 동그라미 안에 자기 이름을 적어주세요. 아직 글씨를 모르는 친구는 나만의 표시를 하세요. 또는 어른들에게 도와달라고 말해도 좋아요. 선생님은 하나라고 쓰고요. 나만의 표시 하트도 할래요. 이제 도안에 있는 그림을 모두 뜯어볼게요. 카드도 예수님도 모두 뜯어보세요. 이제 여기에 보면 카드에 칼선이 있어요. 칼선을 잘 뜯고요. 앞쪽으로 한번 접은 후 잘 보세요. 여기도 접고 여기도 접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도 반으로 접어요. 자, 다 되었지요? 이제 이 선물 상자 안에 예수님을 짠 붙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나는 카드가 좋아요 하는 친구들은요, 예수님을 살짝 반으로 접어야 돼요. 나는 예수님 접는 거 싫어. 그냥 액자로 할래요 하는 친구들은요, 예수님을 접지 않고 이렇게 붙여도 좋아요. 오늘 선생님은 예수님을 접지 않고 액자로 만들어 볼게요. 예수님 발 밑부분을 풀칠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짠! 상자 안으로 쇼 넣어서 꾹꾹 붙여주세요. 짠! 이제 드디어 선물이 완성됐어요. 선생님이 띵동 하고 벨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액자나 카드를 짠! 펼쳐주는 거예요. 띵동! 짜잔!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뭔가요? 바로바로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나 악한 행동을 일삼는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구원하시려고 언약의 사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가장 귀한 선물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 친구들, 이제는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하기로 해요. 신나고 재미있는 이십이 과 홈워크북 시간이에요. 가족 중 한 사람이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세요. 성경 이야기를 읽고 나면 스티커를 붙여서 그림을 완성해 보세요. 하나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께 죄를 지었단다. 흠 있는 제물을 드리고 악한 길로 행했지. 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키시려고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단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매일 예수님을 생각하자. 친구들, 이 두 그림에서 다른 곳 여섯 개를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세요. 다른 그림을 다 찾았다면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육 단원 암송과 육 단원 찬양도 함께 불러요. 홈워크북 완성! 워크북을 다 한 친구들은요, 스티커를 붙이고 교회로 가져갑니다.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선물로 보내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은혜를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